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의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인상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인데요. 내년 노인 단독가구 소득 인정액을 월 백팔십만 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백육십구만 원까지였습니다. 이것이 내년에는 십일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부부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팔만 원으로 인상되었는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중에서 기초연금 수급자가 칠십 퍼센트가 될 수 있도록 소득, 재산 수준, 생활 실태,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고 고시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단독 가구 백육십구만 원이 백팔십만 원, 부부가구 이백칠십만 사천 원이 이백팔십팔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소득 기준, 소득 인정액 때문에 안타깝게 탈락하셨던 분들, 내년 일월부터는 다시 신청하시게 되면 내가 월 백팔십만 원 이하이다, 기초연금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소득 인정액이라는 것은 노인 가구의 근로소득도 포함되고요, 연금소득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소득이나 일반재산, 금융재산, 부채, 자동차, 골프 회원권이나 콘도 회원권, 이런 모든 소득과 재산을 환산한 금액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소득인정액이 백팔십만 원을 넘지 않으면 기초연금을 다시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하지 않는다면 받을 수 없는데요. 반드시 신청하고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기초연금 자동으로 주는 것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는데요. 아닙니다. 신청 반드시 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연도별 선정 기준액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에는 백삼십일만 원이었는데요. 이것이 해마다 인상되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백육십구만 원까지 해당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팔십만 원까지로 바뀐 것이고요. 부부 가구도 이천십팔 년에는 이백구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팔십팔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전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팔백구십팔만 명 중에서 약 육백이십팔만 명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수 팔백칠십사만 명 중에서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은 오백구십삼만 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내년에는 육백이십팔만 명까지 늘어나게 되니까요. 약 삼십오만 명 정도가 더 늘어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코로나십구 때문에도 소득이 많이 감소했을 텐데요. 이렇게 기준에 까딱까딱 정말 안타깝게 기초연금에서 밀려났던 분들, 내년에는 반드시 신청하시게 되면 받을 수 있다. 여기에다가 내년부터 만 육십오 세가 되는 분들은 반드시 내 생일 한 달 전에 신청하셔야 되고요. 기준액이 더욱더 상향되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수급자는 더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단독가구 부부가구 소득 인정액 기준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